이게 수직 이등분이라는 거지. 제일 중요한 게 뭐야? 이게 정사각형이기 때문에 실제로 이게 길이가 짝대기 두 개면 여기도 짝대기 두 개라는 말을 주는 거야. 맞냐? 그래서 너희들이 먼저 생각해야 될 개념은 바로 이거야. 왜 수직 이등분일까? 알겠지? 항상 수직 이등분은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뭐다? 선대칭이다라는 말이 있는 거야. 선대칭. 수직 이등분. 선대칭. 일종의 접는다 라는 의미로 보는 게 좋다는 거지. 알겠지? 좋아. 그러면 일단은 문제에서 풀라는 게 이 넓이하고 이 전체 넓이에 비었단 말이야. 근데 우리가 뭘 보여? 앞에서 여기 단어는 아니지만 우리가 뒤에서 닮은 배웠기 때문에 여기도 직각이 숨겨져 있으니까 직각 직각이 되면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은 기본적으로 어떤 상황이 와? 닮음이 오죠. 맞냐? 그래서 아까 하진이가 했었나? 하진이가 봤을 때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의 닮은 비는 몇 대 몇이 된 거야? 어, 뭘 보고 알았어? 이때인지. 적혀있으니까 그렇지. 이게 정사각형이기 때문에 그런 거지. 아니야. 그럼 성원이가 얘기해봐. 요 삼각형과 이 삼각형의 닮은 비가 일 대 이라 했으니까 넓이는 어떻게 되는 거야? 그렇지. 그래서 어떻게 했다? 이 넓이를 내가 일로 적는 순간 얘는 뭐라 적을 수 있다는 거야? 삼으로 적을 수 있다는 거지. 그치? 그럼 요 삼각형 하나가 넓이가 얼마가 되는 거야? 사가 되겠지. 이게 삼이냐? 얼마? 사. 그럼 요 넓이 하나가 얼마가 돼? 오가 되지. 그럼 전체 넓이가 얼마가 되는 거야? 왜 이십이 돼? 당신 얘기해보셔. 자, 마이크 갖다 대줄까? 얼마 된다고? 그래, 마이크 여기 있어, 씨. <laughs> 반에 반이 되니까 얼마가 되는 거야? 전체 넓이가. 이십이 되는 거지. 그래서 전체 넓이는 이십인 거야. 전체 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넓이는 이십이 되는 거지. 자, 그럼 이 넓이는 사고 이 넓이는 전체 이십이니까 이 문제 간단하게 나온 거지. 맞죠? 몇 배가 되는 거야? 오분의 일 배가 되는 거지. 자, 됐죠? 그 다음 두 번째. 자, 이제 문제는 뭐냐? 이 넓이를 가지고 전체 넓이를 비교하랬으니까 솔직히 말하면 이 넓이를 가지고 전체를 구하러 가는 게 정말 힘든 거야. 그치? 그래서 어떻게 하자는 거냐? 너를 포기하고 나머지를 싹 다 구하자고 보자는 거지. 됐죠? 자, 근데 어떻게 하자는 거냐면 이게 지금 길이가 같은 수직 이등분이라는 말이 있으니까 접는다는 개념을 쓰자는 거지. 그치? 이걸 통째로 위로 어떻게? 비엘을 선으로 해서 접어버리면 C점이 어디 도달하겠어, 성원아? 그렇지. 그럼 이걸 연결하게 되면, 이렇게 연결하게 되면 얘가 바로 완벽하게 위아래가 어떻게 되겠어? 합동이 되겠지? 그럼 여기가 사란 넓이가 되면 여기도 사가 될 거고, 여기 일이 되면 이 넓이가 이니까 얘도 넓이가 이가 되는 거지.
자, 됐죠? 근데 우리는 뭘 알고 있어? 평행사변형에서 평행사변형에서 어떤 점을 찍든 간에 연결을 했을 때 이 넓이는 전체 넓이에 뭐가 된다? 반이라는 걸 알고 있단 말이야. 그치? 근데 여기 노란색이 칠해져 있고 이게 노란색이 칠해져 있으니까 이 둘의 넓이 합도 뭐가 된다는 거야? 전체 넓이에. 반이라는 걸 알게 되겠지. 반. 전체 넓이가 얼마라고 지금 현재? 얼마? 이십이라고 그랬으니까 이 색칠한 부분 두 넓이 합은 얼마가 돼야 돼? 십이란 거지. 자, 이세요. 근데 밑에 넓이가 지금 사하고 사 둘이 팔이 있으니까 이 넓이는 무조건 이라는 걸 알게 된 거야. 됐습니까? 그러면 이 넓이는 이라고 표시하는 순간에 전체 넓이는 이십이라고 표시할 수 있으니까 답은 일 대 십이라고 깔끔하게 답이 나온다는 거지. 자, 좀 어렵죠? 자, 어려운 내용이고 솔직히 이 문제에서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는 뭐냐면 두 가지야, 내가 봤을 때. 뭐 어떻게 수직 이등분이라는 걸 이해할 것인가? 수직 이등분, 선대칭, 접는다. 됐죠? 그럼 두 번째, 이 직각과 이 직각의 문제에 만났을 때 이 삼각형을 닮음으로 볼 수 있는가 이거지. 자, 물론 이 문제는 닮음 배우기 이전의 문제지. <laughs> 솔직히 닮음 문제, 닮음 이전에 배우는 내용이잖아. 근데 솔직히 이 문제를 닮음 이전의 내용이라 하긴 좀 그래. 이 문제는 닮음을 쓰는 문제가 맞아. 내가 봤을 때. 그쵸? 그래서 이 문제는 우리가 닮음을 이미 배웠기 때문에 이런 방식으로 푸는 게 맞다고 생각한다 이거지. 할 수 있겠죠?